우선 요리를 합시다. 우선은 요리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우선은 고기 뭐 이런 거 좋은데 정말 좋죠. 특급 고기 상금. 근데 아까워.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딸기! 과일류로 가자. 과일류로 갑시다. 과일류로 딸기와 좀 약간 단짠단짠으로 딸기와 도토리스, 딸기와 도토리스로 이렇게 달달하게 요리하겠습니다. 요리가 없어. 회복해야 될 거 아니야. 자, 과일 전골 적당하게 나 만들어졌죠. 그 다음에 딸기 들어. 양념이래. 그럼 거의 후추 같은 느낌이거든. 그럼 얘 쓰면 안 돼. 그러면 여기서 뭘 해야 되나? <laughs> 도토리 해. 도토리 해. 그거밖에 없어. 이거 이런 후추 하나밖에 못 얻었단 말이야. 그러면은 쓰기가 아까워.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고기에다가 쓰지 못해요. 그래서 우리가 뭐 어떻게 하느냐. 그러면 여기서 해야 될 거는 버섯. 버섯이 있어요. 버섯, 고고버섯. 고고버섯. 그거 한 두 개 정도 들어. 고고버섯. 저 버섯 전골을 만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버섯 전골스. 버섯고기. 버섯, 그래, 버섯꼬치. 버섯이 워낙 또 맛있어요. 한, 여기 하이라 버섯 좀 노멀하잖아. 노멀한 걸로 구워도 맛있습니다. 내가 버섯을 또 좋아해. 꼬치구이. 적당한 회복력이죠. 지금 이 체력에. 딱 적당한 회복력. 잠깐만. 근데 여기 불련 생각 없었는데 말이야. 지금 활을 병세 활로 가져가자. 여행자 활이 조금 아깝게. 아, 그냥 버리자 이거. 꺼내. 아니야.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만들 거는 생선 생선을 생각해보니까 생선을 안 만들었네. 물도 물열매도 그렇고. 아, 물열매가 있었구나. 근데 물열매는 뭐 그냥 두고, 헤엄을 빨리 치는 거니까 그거는 뭐 딱히 상관없어 갖고. 냉기 열매. 추운 곳에서 강하게 조명버섯. 아, 모은 사람 신체? 이거 갈까?
한 4개 정도 해가지고 이런 느티, 이게 뭐였지? 이게 뭔 버섯이냐? 어쨌든 이런 느낌의 버섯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국 끓여 먹는 게 낫거든요. 갑자기 기억이 안 난다, 야. 그 다음에 원기초 이런 거, 원기초 이렇게 손에 들고 한 2개 정도 손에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생선 같은 거, 예, 이렇게 해서 딱 만들면은 생선 쌈구이, 아, 맛있죠. 너무 맛있어요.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 아, 소금. 아, 소금 안돼. 소금은 여기서 아껴야 돼. 아껴야 돼요. 그러면 고기 하나 만듭시다. 고기 어떤 거? 바로 허브 같은 거 딱 이렇게 해서 가볍게 마일드하게 고기 쌈구이. 딱 적당한 회복력이죠. 사람이 고기도 먹어야 돼. 이건 뭐야? 만들 수 있는 요리. 아, 이런 게 또 있구나. 괜찮네? 괜찮다. 쇠고기 이거밖에 없어? 그 뭐야? 얘 어쨌든 뭐 그렇대요. 그래서 이런 거 괜찮다. 어쨌든 많이 뭐 하나, 이제 이 정도 많이 만들었죠? 예, 이 정도 많이 만들었어요. 많이 만들었으니까 우선 체력을 좀 약간 회복합시다. 이거 먹고 꼬치구이. 이 정도 됐겠지 뭐. 이 정도 요리했으면 됐지. 춘식 어디 갔냐 근데? 춘식아, 아, 언제 오고 있냐. 자, 가자 이제. 요리도 많이 만들었다. 이제 갈 길 멀어. 우리 저쪽으로 쭉 가야 돼. 뭐지? 저 보랏빛에 저 안개는 뭐지? 뭔가 보랏빛에 안개가 보이는데? 저기 불안하다. 가지 말자. 불안하니까 가지 말자. 불안하니까 가지 말고. 그렇죠. 잘 가고 있어. 불안하니까 가지 말자. 저기 너무 불안하다. 아, 마구간이구나! 불안한 게 아니라 마구간 아니야 저기? 왜 그래? 왜 그래? 아, 왜? 왜, 진정해. 아유, 저쪽 가자, 저쪽 가자, 저쪽 가자, 저쪽. 아유, 완전 춘식 금쪽이 다 됐네.
아니, 그 요쪽으로 가자. 요쪽으로 안전하게, 안전하게 가자. 안전하게. 예, 내가 너무 위험한 데 갔지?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호호. 여기 사과의 사인이야, 우리. 간다, 이야! 아, 까비. 까비긴 한데. 아니야, 아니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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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천천히 가자. 천천히 내려가. 천천히 내려가면 할 수 있어. 천천히 내려가. 그치, 그치, 그치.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그치. 아우, 잘해요, 잘해요. 아우, 잘해. 아우, 잘해. 아주. 아우, 잘해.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어우, 너무 잘해. 어휴, 너무 잘해. 우리 춘식이 너무 잘해. 어우, 우리 춘식이 너무 잘해. 예뻐, 예뻐, 예뻐. 아주 예뻐. 이제 가자. 아주 예뻐. 마구간. 마구간에 얘 맡기자. <laughs> 여기서부터는 라울 촌락 예터. 자, 드디어 새로운 공간으로 왔네요. 뭐야 얘. 잠시. 아, 이게 아닌데? 목표를 포착했다. 뽕. 뭐, 이 새끼야. 리자포스 꼬리. 꼬리에도 그 공격, 잠깐만. 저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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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오케이, 좋았어. 빠지자, 빠지자. 설마 익사하진 않겠지? 이 거리에서, 이 물가에서 한번 쭉. 오케이, 잘했어. 춘식아, 일로와. 춘식아 와. 그렇지, 그렇지. 아, 어디가? 어디가? 뒤지려고. 됐다. 가자. 어리야, 어리야. 잘했어, 잘했어. 호호. 자, 여기 새로운 마구간도 들리게 되었네요. 여기서 말 맡기자. 여기서 말 맡기자. 아유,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여기는 숲의 마구간입니다. 항상 마구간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우리 마구간 이용은 처음이시니까 마구간 포인트 1포인트 적립. 와우, 특전 수령. 링크씨 포인트가 꽤 쌓였군요. 특전 수령을 원하신다면 뒤쪽에 있는 대장 창고에서 저를 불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자, 어서 오십시오. 자, 무슨 용건인가요? 맡기겠습니다. 그럼 춘식이 녀석을 맡아두겠습니다. 맡긴다. 그러면 맡아두겠습니다.
자, 잘 맡아뒀고요. 안녕히 계세요. 저희 마법관은 고론족이 사는 고론시티가 제일 가까워요. 데스 마운틴의 분화가 잦아들어 시티와 길 통행은 문제가 없지만 동굴 안에 용암이 남아있어서 매우 뜨거우니 외출 시엔 화상을 입지 않다. 아! 설마. 큰일났다. 그러면 여기 가는 게 맞을까? <laughs> 여기 가는 게 맞을까 싶어! 여기 가는 게 맞을까 싶은데, 아, 근데 여기가 제일 가까운데. 아, 가보자 우선. 특전 받아.
야.
화상을
오. 오.
마신님의 원단. 이게 뭐야? 하테노 마을 염색소의 원산을 이용한 새로운 서비스를 시작했답니다. 하테노 마을, 이 포인트가 더 모이면 마레신 마용님의 신탁을 받을 수 있기로 소문난 마용 침대.
오.
와우. 잠깐, 화상을 안 입게 하려면 뭐야 이거? 칼날버섯. 아, 칼날버섯. 자, 그러면 저번 화상 안 입게 하려면은 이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충고여서 그건데. 아, 좀 화상 안 입게 하는 먹거리는 없을까? 좀 이런 게 좀 고민되네요. 뭐야 이건? 저기도 워낙 알록달록한데? 저 기구 가지고 싶당. 저건 나중에. 뭐야 이건? 뭐야 너? 너 뭔데? 너 뭔데 이 새끼야? 너 뭔데 이 새끼야? 아! 와! 이런! 야호! 야, 근데 이거 맞아? <laughs> 뭔가 동물을 때려서 얻는 돈이 조금 뭔가 좀 거시기 한데? 5원? 그래도 돈 얻었다. 돈 벌었다. 그럼 기구 한번 저기 이제 가져주고 싶다고 하니까 내가 가져갈까? 저 기구는 뭐가 있을까? 와우, 겁나 특이하게 생겼네. 겁나 특이하게 생겼는걸? 안녕하세요.
아이, 저기 여행장님, 혹시 이 동굴에 볼일 있으신가요? 죄송합니다만 이곳은 지금 형!
에.
역시 무리였어. 어이, 동생아.
뭐야?
그 정설의 정물 사토리가 되는 일은 처음부터 말이 안 됐어. 그런 동화 같은 이야기는 이제 그만두고 나와 함께 몬스터 컬렉션을. 이야, 형! 난 누가 뭐래도 여태까지 쭉 동경은 사토리가 되고 싶다고. 마요의 유실물을 손에 넣으면 사토리가 될 수 있을 텐데. 소문대로 동굴에 마요이라고 사토리처럼 빛나는 생물이 있었어. 근데 설마 높은 벽에서 그렇게 도망을 다닐 줄은 생각지도 못했지. 그럼 동생아, 마요이를 찾기 위해 다른 사람의 힘을 빌리는 건 어떠니? 왜 그 네가 수집한 그 보물 그것과 교환하면.
마요이의 유실물. 이거 말하는 거야? 설마 보물이? 아니잖아. 난리 났네. 아, 우선은 야, 꽤 멀리 왔네. 우선 가자. <laughs> 안녕히 계세요. 그러네. 그러네. 마요이네. <laughs> 그러네. 마요이네. 마요이 거기서 잘 지내니? 조만간 또 그 오도리키 셀렉션 나오잖아. 456. 잡을 수 있나? 못 잡네. 까비. 난 용사니까 잡을 수 있을 줄 알았어. 뭐, 딴 게임 하면서 하면 되지 뭐. 뭐야, 은밀초. 은밀하게 움직여주는 효과. 와, 근데 여기 사당이 많은데 사당 하면서 시간 많이 잡아먹을까봐. 근데 이거 사당 하긴 해야 되거든? 우선은 에코치우 사당. 우선은 날 잡아서, 아니면 내가 숙제로 사당을 깨든가 해야 될 것 같아. 우선은 활성화 놓으면은 워프는 가능하니까. 뭐지? 뭔가 쿵쾅쿵쾅하는 소리가 들렸는데? 우선 저쪽으로 진격합시다. 저기 맵을 밝혀야 되거든? 오, 깜짝이야. 앵무새 같은 애가 있네. 맵을 밝혀야 되기 때문에 우선은 쭉쭉 가겠습니다. 뭐 그리고 나서 사당 깨도 딱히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아, 물론 체력과 스태미나 중요하긴 하죠. 도중도중에 깨려고 하면은. 근데 아직까지 근데 굳이 이게 필수다, 지금 필수다라고는 느껴지지 못해서. 만약 필수라고 <laughs> 느껴지면 하겠지 내가.
아따! 이쪽. 와, 뭐야, 여기? 여기 야, 뭐야? 딱 트레로프 하기 좋은 곳인데? 여기 올라가는데 화상 입고 막 그러는 건 아니겠지? 서서히 더워지는데, 이거? 그래서 트레로프 go! 나가. 어차. 잠깐, 혹시 모르니까 좀, 뭐랄까, 좀 가볍게 입어. <laughs> 가볍게 입어. 자, 가볍게 입자. 가볍게 입어. 점점 더워지는데? 이게 화상을 입는다고 하니까 그러네. 여기가 딱 그곳인가 보다. 딱 여기 그곳이네. 딱이네. 그러네. 딱 봐도 더워 보이죠? 그 여기 맞아? 이쪽 가야 되네. 이쪽으로 이제 가로지르면 되겠다. 그죠? 더워. 어우, 더워. 어우, 더워, 더워, 더워. 오, 야, 온도 더 올랐어. 미쳤어. 온도 더 올랐는데? 미쳤는데? 완전 열대야 지방인데 지금? 이거는 못 참지. <laughs> 이걸 못 참지. 헛, 헛! 야광석. 헛, 헛! 야광석. 이거 못 참아요. 자, 가고 있지. 으차, 페르스에 가고. 고! 여기가 맞긴 맞는데. 여기가 맞긴 맞는데, 여기 괜찮은 거지? 잘 가고 있는 거지, 내가? 잘 가고 있어. 자, 이거 맞아? 맞아? 여기 맞아? 여기 맞아? 야, 잠깐. 야, 무서워! 개 무서운데?
오! 미로숲! 갇혔다! 아니, 난 이러려고 온 게 아닌데. 엿됐다. 그럼 지금 여기를 못 간다는 거네? 그죠? 그러네. 여기 못 간다는 거겠네. 여기를 미로숲이니까 여기를 불 켜려면은 못 가겠는 거네. 그럼 결국엔 바로 여기로 가야 되는 거네. 그냥 바로 여기로 가야 되는 거네. 맞나? <laughs> 그래야 될 것 같네요. 예. 나는 저기에서 맵 밝히고 그 다음에 저쪽 집하고 가는 게 맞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나봐요. 미로숲이 정말 무섭네요. 사당으로 가서 그냥 그러면, 오 깜짝이야 씨! 아니, 왜 이렇게 됐어? 간다! 올라가! 아, 여기야? <laughs> 아, 하늘섬 쪽이 아니었어? 아, 그런 거야? 하늘섬 쪽이 아니, 오! 고마워, 그래도! 그래도 고마워! 아리가토! 로켓이다. 그래도 얻을 수 있었어. 그래도 아리가토! 도움은 준 거 확실해. 그러면은, 이쪽 올라가야, 어째 가야 되겠다. 가긴 가자. 가긴 가야 되네. 가다 보면은 방어구 파는 데 있겠지? 그래도 300원, 300루피 있는데 그래도 살 수 있는 그건 있지 않을까? 우선 춘식이 였다가 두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가도록 하죠. 또 여기도 미지의 지역이다 보니까 춘식이가 또 가다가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조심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미로의 숲은 나도 참 장작 묶음 만들고. 먹고 먹어야지. 갑오초! 방어력 상승. 무기도 좀 슬금슬금 강력한 거 좀 먹고 싶긴 한데 내 최대 공격력이 지금 뼈로 만든 40짜리밖에 없어. 순간극딜이야, 순간극딜. <laughs> 저것도 자주 뻐개져가지고 순간극딜이라. 와, 저기 나무 특이하게 생겼네. 튤리야, 그렇게 생각하지 않니? 저 나무 완전 뚱뚱하게 생겼다. 저 나무가 은근히 있어. 한번 가볼까? 한번 가서 올라간 다음에 비행 한번 쭉 하면은 와, 기분 째질 것 같은데? 그지, 튤리야? 그래. <laughs> 나도 그렇게 생각해, 튤리야. 고마워. 역시 너와 대화를 하니까 내 마음이 안정되는 것 같은 느낌이야. 야발. 저 나무 한번 가보고 싶은 비주얼이라. 저기 뭐가 빛나는 것 같은데? 아닌가? 뭔가 나무 빛나는 것 같은 느낌인데? 저기, 여기 있다. 타워 있다. 사과다. 미안해요. 먹을게요, 제가. 아우, 미안해요. 아우, 미안해요. 미안해요. 올라가고 싶어가지고. 근데 뭐가 있는 것 같이 별거 없네. <laughs> 내가 사과가. 아, 근데 내가 뺏어 먹는 건 좀 약간 미안한데? 근데 사과가 있던가? 나 사과 다 먹은 걸로 알고 있는데? 미안해요. 나중에 사과 줄게요. 미안해요. 쏘리. 야호. 맵을 보면은 나 왜 거기로 가고 있냐? 잠깐만. <laughs> 야, 이왕 이렇게 된 거 여기 가자. <laughs> 야, 이왕 이렇게 된 거 이렇게 가자, 야. 야, 저기 화상 있는 다음에 나 무서워. 화상이 무섭습니다. 그냥 이대로 가겠습니다. 마따시 화상이 무서워요. 코와이나노. 코와이노. 야케도 쓰르노 코와이노. 그렇기 때문에 가겠습니다. 여기가 제일 잘 보이네. 그리고 여기가 낫겠다. 심지어 그 뭐시냐, 날 수 있는 데도 많고, 이렇게 날 수 있는 데도 많고. 여기만 잘 올라가면 되지 않을까? 이 몬스터가 있긴 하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라. 헤이! 아! 돌팔매질을! 돌팔매질을 나한테, 씨! 뒤지려고. 용사한테 내가 누군지 알아? 용사야, 임마! 용사 링크 몰라? 유샤 링크! 자식이 말이야, 건방지게. 나무동. 나무 화살, 개꿀. 뭐야, 이 새끼. 뭔데, 이 새끼. 뭔데, 이 새끼. 뭐야? 쟤 뭔데? 너 뭔데? 뭔데? 뭔데, 너 뭔데? 아니, 뭔데, 너? 아니, 애들 뭔데? 갑자기 나한테 왜 지랄하는데? 늑대도 하다하다 늑대까지 날 무시하네. 자, 어쨌든 노선 변경! 원래는 여기로 가려고 했었는데 가다보니 여기가 가까워서 여기로 가기로 했습니다. 좋습니다. 가볼까요?